얼음과자 맛있다고 한 개 두 개 먹으면 이가 휘어요. 얼음과자 맛있다고 세 개 네 개 먹으면 배가 아파요. 배가 배가 아파요. 혼면 내가 더 우리 엄마의 도움이 와요.
배가 배가 아파서 병원에 가면 우리 엄마 이마에 주름이 가요. 이거지.
아니, 그거 했어.
다시 같이 해보자. 얼음과자 맛있다고 한 개 두 개 먹으면 이가 시려요. 얼음과자 맛있다고 세 개 네 개 먹으면 배가 아파요. 배가 배가 아파서 병원에 가면 우리 엄마 이마에 주름이 가요.
이마가 아니라 이마.
이마.
이마가 이마.
응.
아빠가 다 했어.
응, 알았어.
아빠, 이거 문 넣어요. 문 넣어요.
문 열어?
응.
공개합니다. 쭈르르릉.
엄마 다 했어. 아영은 아이스크림 최고야.